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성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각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은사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 다들 호기심을 가지고 계시죠? 그래서 호기심 때문에 이것저것 더 찾아보게 되고 또 연구하게 되고 또 호기심 때문에 가야 할 길에서 조금 더 가보기도 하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집에서 머물러야 될 때 주변에 걸어 다니고 싶은데 걸어 다닐 만한 것이 딱 한 군데 있었습니다. 라투나 캐년 이백십 번 프리웨이하고 만나는데 거기 차를 세워놓고 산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트레일이 하나가 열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어떤 때는 갔다가 한 차가 길 좌우에 한 백 대는 있어가지고 차를 세울 데가 없어서 그냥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시간이 잘 맞을 때는 차를 간신히 세우고 그 이제 꼭대기를 향해서 올라갔는데요. 뭐 삼십 분을 갈 수도 있고 아내하고 걸어갈 때는 한 사십 분 걸어갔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내려오기도 했고, 저 혼자 갈 때는 호기심 때문에 호기심 때문에 꼭대기까지 올라갑니다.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쉬지 않고 부지런히 걸으면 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어 올라갈 수 있는데, 왜 꼭대기까지 올라가는가? 그러면 보고 싶은 광경이 있거든요. 예, 라투나 캐년 시작하는 데서 한 한 시간 이십 분까지 올라가면은 예, 산 능선에 오르게 되는데, 산 능선에서는 저 예, 남쪽으로 예, 도시가 보이는데 버뱅크가 그냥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그리피스 파크를 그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예, 꼭대기까지 올라가면은요, 예, 정말 확 광경이 트이면서 저 너머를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그 광경이 좋기 때문에 끝까지 이렇게 올라가 보곤 합니다. 예. 중간에서 그냥 계곡에 올라가다가 새소리나 듣고 그 다음에 뭐 계곡 물소리나 듣다가 내려올 수도 있고, 예, 꼭대기로 올라가면은 예, 조금 고통스럽긴 하지만은 그 건너편을 바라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성경도 그렇습니다. 예, 우리 오늘 순서에 따라 이렇게 세 장씩 네 장씩 이렇게 읽어가는데, 예, 어제는 예, 거의 한 어, 중간 정도, 어, 욥기 중간 정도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욥기를 그냥 어, 통독하면서 읽는 예, 그런 깨달음과 그 욥기에 나오는 세, 욥의 세 친구들이 지금 말하는 게 뭐냐, 그리고 세 친구의 차이가 뭐냐, 이것은 호기심을 가지고 연구하지 않으면 붙들 수가 없습니다.
욥기에서 얘기하는 메시지가 뭐냐? 이것을 구체적으로 생각하면은요, 그거 그냥 내가 깨달아서 좋지만, 그때그때 깨닫고 알아서 좋지만은 욥기 전체 주제를 능선에 올라가서 이것저것을 다 보는 것처럼, 산 정상부에 올라가서 골짜기가 어떻게 퍼져나가고 능선이 어떻게 퍼져나가는가를 알려면은요, 꼭대기에 올라가야 돼요. 꼭대기에 올라가야 보입니다. 전체를 조망하기 위해서는요, 정상부에 올라가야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성경에 많은 질문을 하면서 나가야 됩니다. 이 호기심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 호기심은 세상으로부터 나올 수도 있고요, 성경 자체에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요즘에 세계가 얼마나 복잡합니까? 그러니까 저는 성경을 바라보면서 이 세상의 문제를 좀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가? 이 세상에 대해서 성경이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가? 지금 미중 관계가 아주 굉장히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이런 국제정치 질서에 대한 가르침을 성경 어디에서 발견할 수 있는가? 성경 하박국에 대해서는요, 제국주의에 대해서 여섯 번 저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국주의에 대해서 성경에 대한 입장을 밝게 하려면은요, 예, 하박국을 자세히 읽어보면 하박국서에서 무엇을 얘기하는지 이제 얼마 안 있다가 우리가 묵상하게 될 겁니다. 지금 현장에 대해서, 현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좀 서론이 길어지는 것 같은데요. 예. 이사야를 통해서 뭘 할 수 있는가? 이사야는 엄청난 선지자거든요. 그 당시에 최고의 지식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왕권이 어떻게 행사되고 있고, 그리고 국제정치 질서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국제정치는 그냥 국익이라는 게 최고입니다. 국익, 나라의 이익, 그거를 위해서는 영원한 친구도 영원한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걸 원하시는가? 아무 친구도 없이 적도 없이 나라의 이익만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을 그것을 하나님께서 합리화시키실까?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실까? 이사야에서는 쟁기를 두드려서, 칼을 두드려서 쟁기를 만드는, 그리고 창을 두드려서 예, 보습을 만드는 그와 같은 평화 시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어떻게 국제정치 질서가 정의로울 수 있는가? 그리고 예, 평화, 피스, 어떻게 평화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가? 이거를 성경이 가르치고 있죠. 오늘 이 십팔 편의 말씀은 우리 교회하고 직결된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의 영구표어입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우리 교회의 힘이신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주를 사랑합니다. 성도들 각 개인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여, 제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그런데 이 힘이 나를 대적하는 힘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는 힘이, 우리를 도와주는 힘이라고 어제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앞길을 밝혀주시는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등불을 켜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적진에 다니며 이 세상 가운데서 능력 있게 살아가게 하시며, 그리고 주님께서 담장을 뛰어넘게 하신다는 것이죠. 우리 한계를 뛰어넘게 하신다는 것이죠. 다른 영역으로 더 진출하게 만드신다는 것이죠. 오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힘이 되실 뿐만 아니라 승리를 허락해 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서 주의 날개 밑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한테 하나님께서 승리를 허락해 주신다는 것이죠. 왜 그렇게 되는가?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시기에 그렇게 되는가? 다윗은 굉장히 힘들었던 사람입니다. 힘들게 살았던 사람입니다. 죽을 뻔한 적이 세 번이나 있었어요. 첫 번째는요, 광야를 전전할 때 자기 부하들한테 죽을 뻔했습니다. 왜냐하면 시글락에 이르렀을 때 자기 가족들을 다 잊어버렸거든요. 싹 가져갔거든요. 노예로 다 잡아갔거든요. 재산 다 가져갔거든요. 그러니까 육백 명의 남자가 통곡하면서 울다가, 야, 이거 다윗, 다윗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그래서 다윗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 의존하여, 하나님께 의뢰하여 힘을 얻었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어요. 힘이 되신 하나님을 체험했던 것이죠. 두 번째 죽을 뻔했던 거는, 뭐 많이 죽을 뻔했지만은요, 두 번째 싸우다 죽을 뻔했던 것은 예, 거인들과 싸웠습니다. 예, 골리앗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예, 사마, 사무엘하 이십일 장에 이스비브놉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이스비브놉, 거인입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창을 들고요, 방패를 들고 싸우는 예, 용사죠. 그런데 그 용사하고 맞붙어 또 싸웠습니다. 그런데 그 용사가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아마 다윗이 벌써 이제 나이가 들어서 청년 시절에 기개와 용기로 싸우기는 하지만은 아마 밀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옆에 있던 장군 아비새가 와서 다윗을 도와줍니다. 그래서 이스비브놉이라는 사람을 예, 멸망시킵니다. 다윗의 부하들에 의해서 거인, 다윗과 다윗의 부하들에 의해서 거인 다섯 명이 다 죽습니다. 블레셋 거인들 다섯 명이 죽습니다. 이 죽음을 무릅쓰고 싸웠던 것이죠. 죽을 뻔했죠. 그런데 부하로 인해서 살아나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냥 거두어 가시기를 원하셨다면 그냥 거기서 인생이 끝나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것이요. 누구를 통해서 도와주시냐? 사람을 통해서 도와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심으로 놀라운 싸움을 하는 가운데 또 죽을 뻔했던 적이 있는데 아들한테 걸려서 죽을 뻔했죠. 압살롬에 의해서. 압살롬 밑에 있는 사람이 무서운 사람이었죠. 아히도벨이라는 사람. 그런데 그 배신한 아히도벨에 의해서 죽을 뻔했죠. 그런데 후사라는 사람의 도움을 통해서 가까스로 벗어나오게 됩니다. 기습을 해가지고 무너뜨려야 되고 다윗만 죽으면 나라는 끝난다. 그런데 그 조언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 조언이 받아들이지 않는 것을 보면서 아히도벨은 이 나라 망했구나, 이거 혁명은 성공할 수가 없구나. 그래서 집에 가서 짐을 정리하고 자결합니다. 얼마나 분명한 사람입니까? 예. 그런데 아히도벨의 모략을 하나님 파하여 주시옵소서. 저가 받은 생각은 하나님께 계시로 물어받은 것과 똑같습니다. 얼마나 두려운 사람입니까? 아히도벨의 모략을 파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하나님과 영적인 관계 속에서 전쟁에 나가서 승리할 수 있는 기회를 잡게 되는 것이죠. 나의 승리신 여호와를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승리하셔야 됩니다. 영적인 전쟁에서는 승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땅에 살아가는데도 계속 실패하면 안 되죠. 비즈니스에서도 성공하셔야 되고 승리하셔야 되고, 우리 자녀들이 하는 일들 예, 성공적으로 잘 맞춰야 되는데 이 성공하는 방법이 오늘 본문에 쓰여 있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그 힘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거든요. 그런데 그 승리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대장이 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커맨더가 되신다는 거예요. 너 알아서 싸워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나의 등불을 밝히시며 어디로 공격하여야 될지 알게 하신다는 것이죠. 어떻게 공격해야 될지 알게 하신다는 것이죠. 예루살렘 성은요, 오백 년 동안 함락시키지 못했던 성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왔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들어왔는데 예루살렘은 여부스 사람들이 계속 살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베들레헴에서 얼마 떨어지지 아니하는 예루살렘이라는 곳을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이제 공격하라는 그런 마음을 주셨는데 최고의 도성이거든요. 최고의 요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왕이 되어서 다스리게 되면 저기서 통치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나중에 그곳이 성전 따위가 될, 될 것인지는 알지 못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기가 요새다. 저기를 차지해야 내가 제대로 통치할 수 있다. 저 요새를 두고 어떻게 다른 곳에 도읍을 정한단 말인가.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을 공격하기로 결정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거기 여부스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야, 너희들이 우리를 공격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시각장애인이라도 우리가 지체장애인이라도 충분히 이 성을 지킬 수 있다. 지켜낼 수 있다. 그런데 다윗이 예루살렘 근처에 사니까요. 목동으로서 이것저것 방문했을 테니까 또 소문을 들어서 알고 있을 터이니까요. 어디로 공격해야 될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신 것이죠. 그냥 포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수구로 들어가라. 수구로 들어가면, 예, 거기 수구로 들어가라 그러는데 워터 샤프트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여부스 족속들이 그 성 안에서 물을 길어 먹기 위해서 예, 구멍을 판 거죠. 구멍을 수직갱도를 파가지고 거기서 물을 끌어서 그들이 성문을 닫고도 물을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놓은 거죠. 그런데 그거 알고 있었던 거죠. 예루살렘 근처 베들레헴에서 살고 있었던 다윗이 알고 있었던 글로 공격하면 된다. 그리고 지시를 합니다. 예, 어렵지 않게 그 성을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누가 지혜를 주신 것인가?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 것이죠. 우리의 커맨더 되시는 하나님께서 예, 가르쳐서 싸우게 하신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해 보니까 그와 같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나오고 있는데요. 같이 한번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그 뒤에 내 원수를 쫓아간다 라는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내 손을 가르쳐서 싸우게 하셨다는 것이죠. 예. 여호와 외에 누가 나의 도움이시냐? 하나님께서 싸울 수 있는 방법, 싸울 수 있는 수단, 싸울 수 있는 방향, 이것을 알려주신 것이죠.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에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지시를 받아서 싸운 것이죠. 바알브라심에서 싸울 때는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데 뭐라고 가르쳐 주시는가 하면은 내 위에 사람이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뽕나무 위에서 사람 걷는 소리가, 뽕나무 위에 사람이 무슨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데 천사들이 이동한다는 것이죠. 뽕나무 위에서 사람 걷는 발걸음 소리가 들리면 너는 그때 공격하라. 천군 천사가 먼저 싸우신다는 거죠. 그리고 너희들은 그때 공격하면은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싸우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사로잡혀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싸움을 싸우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동행하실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기도를 들어주시고 상대편도 자기의 신들한테 기도하죠. 그런데 다윗의 기도는 열납되지만 우상을 향해서 기도하는 블레셋 사람들, 우상을 위해서 기도하는 모압 사람들, 암몬 사람들의 기도는 들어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말씀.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스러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버렸나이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전쟁을 싸우는 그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시는데 대적들이 기도할 때는 기도하다가 자기 신으로 안 되니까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평상시 관계가 중요한 거죠. 어떻게 하나님과 사귀면서 살아가는가. 여호와를 부른다고 해가지고 이방 사람들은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유지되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백 가지 신의 이름을 부른다 할지라도 능력 있으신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아니하시면 아니 되는 것인데, 다윗은 하나님을 알고 섬기고 있었고 이방 사람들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우상을 섬기다가 그것도 안 되면 다른 신을 부른다는 것이죠. 심지어는 여호와까지 부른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아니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느냐? 예, 승리를 주시는데요. 승리를 얻고 난 다음에 만인들을 굴복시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인들을 굴복시킨다는 거예요. 예, 오늘 말씀 가운데 사십삼 절 말씀이죠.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무릎 꿇는다는 거예요. 이것은 다윗의 통치를 통해서 앞으로 벌어질 메시아의 통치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많은 민족들이 지금 지파의 갈등 가운데서 간신히 하나님의 그 택하신 왕으로 세움을 받았고, 왕으로 세움을 받았는데도 열두 지파 중에서 열 지파가 두 번이나 반역을 했고요. 압살롬의 반역을 통해서, 세바의 반역을 통해서 두 번이나 반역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반역을 잠재우시고 민족의 갈등에서 자신을 구원하시고 만방 앞에, 이 세계 만민 앞에 다윗을 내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걸어가는 곳마다 민족들을 정벌해 주셨다는 것, 승리를 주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싸울 생각을 안 하고 굴복했다는 거예요. 물론 싸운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렵지 않게 싸움을 완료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암몬이나 모압이나 또 동쪽에 있는 아람 사람들이나 아람의 수비대를 두었다고 그러니까요. 유프라테스 강까지 진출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동쪽에 있는 두로와 시돈, 그 다음에 또 그 밑에 있는 블레셋 사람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다 정복할 수가 있었고 그들의 조공을 받으면서 이 메시아 왕국의 그 아름다운 모습을 미리 보여줄 수 있었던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모든 나라들이 질그릇 부스러뜨리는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의 철장에 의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쇠막대기에 의해서 나라가 부서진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임하시면 다윗에게 임한 그 주변의 사람들이 다윗에게 복종한 것처럼 그리스도 앞에 모든 열국이 복종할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메시아의 왕국을 다윗이 미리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떻게 하시느냐? 영적인 싸움을 할 때 승리케 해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지지 않게 해주신다는 것이죠. 뭐 저는 굉장히 부족한 사람이고, 예, 너무너무 여러 가지 부족함이 많은 사람이지만, 예, 대학 생활 사 학년 동안, 사 년 동안 열심히 공부하고요, 열심히 봉사했습니다. 열심히 봉사하고 또 공부를 좀 더 하고 싶어서, 뭐 공부를 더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지만 공부를 좀 더 하고 싶어서 대학원을 들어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예, 대학원 원서를 사왔습니다. 원서를 사왔는데요, 어, 너무 비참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예, 제가 사 학년 동안 계속해서 아르바이트를 해야 됐습니다. 예, tutoring을 해가지고 돈을 벌었어야 됐습니다. 그리고 알오티씨 훈련을 받았습니다. 교회 봉사했습니다. 공부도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아, 안 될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에게 제가 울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열심히 사느라고 살아왔는데 하나님 섬기면서, 그리고 열심히 공부하면서 열심히 훈련받으면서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면서 살아왔는데 하나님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저를 목사라고 그럽니다. 그때 뭐 무슨 정치학 공부하는 사람 목사라고. 그런데 하나님, 제가 안 되면은 나도 창피지만 하나님도 창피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엉엉 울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제 눈물을 기억하셨어요. 그리고 응답해 주셨어요.
공부 잘하는 과 학생들이 네 명이 함께 가가지고 시험을 봤습니다. 그런데 네 명 중에서 저만 붙었습니다. 삼 점 사 대 일의 경쟁을 뚫고요, 대학원 시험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도우셨다는 사실을 압니다. 추호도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도우셨다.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서 눈물로 하나님 앞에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한, 내 너의 눈물을 보았다. 너의 통곡 소리를 내가 들었다. 다윗이 하나님의 싸움을 싸우기 위해서 자기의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할 때 하나님께서 대장이 되실 뿐만, 커맨더가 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승리케 해주시는 거죠. 그리고 그를 영광스럽게 해주시는 것이죠. 오늘 뒤에 나머지 부분은요, 예, 사십칠 절, 사십팔 절, 예, 이게 다 영광스러운 이야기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민족들을 복종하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미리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머리 되신 분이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를 영원토록 다스리시는 우리 아버지가 누구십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많이 부족해도 우리를 용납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자신의 어깨 위에 세우시면서 멀리 바라보게 하시는, 목표를 발견하게 하시는, 우리를 인도하시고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는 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이십니다. 그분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전쟁을 대신해서 싸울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대신해서 싸울 수 있는 사람들을 찾는 이때에 우리 성도님들이 참으로 하나님께 헌신됨으로 나아가서 여호와의 전쟁을 감사함으로 싸우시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선교의 놀라운 역사가, 복음 전파의 놀라운 역사가, 영적인 전쟁에 승리하는 역사와 열매들이 다윗처럼 풍성하게 맺혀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같이 나가서 기도할 때요, 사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여 이름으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살아서 일하는 것을 보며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것을 보며 다른 민족들이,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게 하시고 우리도 하나님께 찬송하며 기도하며 감사하며 민족 가운데서, 여러 이방 사람들 가운데서, 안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이 돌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